이게 우드홀이라서 숲속홀이라서
힘 빼고 쳐.
경치만 보면은 우리나라 강원도 골프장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
Good shot. 지금 나랑 다니더니 샷이 나랑 좀 구질로 가는 거야. 같은 구질로. 스기는 완전 저쪽으로 섰는. 장타자죠, 장타자.
달리.
어우, 샷. 이거 제대로 갔다. Good shot, good shot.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왜 노가다 하시는 거예요?
짧아. 러프가 길어. 오, 벙커.
야, 그 생각. 자, 갑니다. Good shot. 하스가지상, 하스가지상.
네.
잘 봐?
짧아? 어, 짧아.
처음 신경 쓰니까.
예. 어, good shot. 형님, 요거 찍으니까 다 같이 서서 해도 돼요. 그린은. 어, nice touch.
아, 이렇게 하고 자르게?
예.
와, lie 안 먹네.
어.
안 먹어.
그린 위는 다 있으니까.
여기서 보면 lie 꽤 있는데 뒤에서 보면.
서구냐?
Nice in.
안 먹어 생각보다.
조금 덜 것 같은데, 아예 안 돌아. 더블 보기는 마무리. 처음으로. 오케이.
글쎄.
파이팅.
<laughs>
춤을 너무 오랫동안 안 친 것 같아.
야, go go go. 아, 풀렸어.
에이.
힘내 또.
자, 각자 중요를 챙기시고.
나이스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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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 약해, 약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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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8번 홀 파3 119야드.
8번 홀 파3.
오른쪽, 오른쪽.
샷. 샷.
좋다, 방향 좋다. 자, 8번 홀 파3 119야드. Nice on.
Everyone.
내려온다. Nice, nice, nice 버디!
오, 좋다.
아, shit!
아우!
Shit, shit, shit.
아까비, 아까비.
아, one on 거 보고 노렸는데. 라이 수정했는데, one on 거 보고, 많이 먹네?
원래 그런 거예요. 네, 원래 그런 거야.
이러고 딱 수정했는데 스피드가 안 맞네.
나이스 터치인데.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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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첫 번째 왜 글로 가지?
마음이 없어. 이렇게 온다, 지금. 여기다.
아, 이거구나. 안 올라가잖아, 지금.
가운데로 왔어.
Nice shot.
Good shot. 좋아.
Good shot.
자.
드라이버는, 예.
그럼. 잘 기억해 까먹잖아.
예, 예.
자, 사진 한 장만 찍어.
자, 9번 홀 파5 524야드.
아, 또 올라가지.
네.
아, 진짜.
빛이 안 티가 없네.
튀어, 잠깐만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자, 허리를 지켰습니다.
자, 9번 홀 파5 524야드. Good shot.
자, 도발공이다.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예.
Good shot. 살짝 휜다.
자, 어드레스 들어갑니다. 하세가와. Good shot! 오, 좋아요. 오, nice on. 오, two on이죠? 네?
Three on 파워 했어.
백스핀.
어머, 라이가 반대네.
오, 형 여기 하와이 같아, 하와이. 자, 추도구 사장님. 오, 들어왔어. 아, 들어왔어. 오케이. Nice 버디. 들어갑니다. 셉니까?
야, nice.
Nice. 고생하셨습니다.
방향 좋다. 아우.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자,
お疲れ様でした。
자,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
고생하셨습니다.
PGA.
자, 바이바이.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